숨소리 힐링씨어터입니다. 우리가 보통 자존감이 높다라고 말을 할 땐 타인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를 하든 심지어 비하를 하더라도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상태를 바로 자존감이 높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렇다면 자존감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무엇이든 스스로 노력해서 성취를 이루어낼 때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런 성취를 했을 때 주변 사람들 또는 누군가가 나를 필요로 하고 인정해 줄 때, 긍정적인 반응을 해주었을 때 자존감은 더욱 높아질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나 자신도 중요하지만 바로 내 환경도 중요한 거겠죠. 누군가를 만족시키기 위함이 아닌 누군가에게 베풀 수 있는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정말 쓸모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었다고 생각할 때 자존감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이 있거나 나의 가치를 잘 알아주지 못하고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한다거나 내 자존감에 나쁜 영향력을 끼칠 것 같은 사람이 있다면 과감하게 그 인연을 끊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남들이 평가하는 것이 바로 내 모습이라고 착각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아주 위험하지 않겠어요? 저도 지금 생각하면 누군가의 나쁜 비하 발언에 흔들리고 제 자신을 망치는 일이 많았는데요. 인간은 누구나 남들의 시선과 평가에 좌지우지되고 흔들릴 수 있거든요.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남들의 평가에 연연하느라 진정 내가 원하는 걸 놓치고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이것이 나를 위한 것인지 남들한테 잘 보이기 위함인지 잘 판단하고 나 자신만의 삶으로 방향성을 틀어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 자신만큼은 스스로의 편이 돼주세요. 내가 싫거나 밉거나 한심하게 느껴질 때도 있겠지만 아주 작은 것들부터 사랑해주고 존중해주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실패하는 게 두려우신가요? 실패하세요. 그렇게 계속해서 자신만의 삶의 방향성을 찾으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내가 원하는 성취를 위해서 앞으로 나아간다면 자존감은 자연스럽게 높아진다고 합니다. 일상 속의 나의 작은 행동들부터 성취하고 그것들을 칭찬해주고 스스로 존중해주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나와의 아주 작은 약속, 아주 사소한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결국 아주 큰 성공의 디딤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존감은 그냥 단단해지고 그냥 높아지지 않아요. 스스로 노력해야만 올라갈 수 있습니다. 내가 자존감이 높은지 낮은지 잘 구분이 혹시 안 되시나요? 미국의 심리학자 매슬로는 인간의 욕구 오 단계 이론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장 최상의 욕구는 자아실현의 욕구이고 그 아래가 자기 존중의 욕구, 즉 인정 욕구라고 말을 하는데요. 그보다 더 밑에 있는 욕구들이 뭐 애정과 소속을 느끼고자 하는 사회적인 욕구라든가 안전의 욕구, 생리적인 욕구 등이 있습니다. 가장 최상의 욕구가 자아실현이라는 거죠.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인정 욕구보다 더 상위 단계인 자아실현에 초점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 말은 즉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고 싶은 욕구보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을 실현하고 싶은 욕구가 더 상위 단계라는 건데요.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자아실현보다는 인정 욕구를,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인정 욕구보다는 자아실현을 더욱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원하는 것을 실현하는 것이 중요하신가요? 남들한테 인정받고 싶은 것이 더 중요하신가요? 그것으로 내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인지 조금 부족한 사람인지 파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알고 되게 충격적이었었거든요. 누군가한테 인정을 받는 것보다 남들이 뭐라 하든 인정을 하던 말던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거, 원하는 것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정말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아서 걱정이 되신다고요? 거꾸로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만을 쫓다 보면 누군가한테 인정받기 위함이 아닌 내가 정말 더 중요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돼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당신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